반갑습니다. 정프로 스포츠 채널에 방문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있어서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최종 조합픽은 고정 댓글에 기재되어 있으니 확인 바랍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요미우리 대 니폰햄. 선발 투수 분석. 요미우리 야마사키 이오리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소프트뱅크 원정에서 팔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야마사키는 교류전에서도 위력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는 중이다. 원래 홈에서 강점이 확실한 투수라는 점 역시 이번 경기에서의 호투를 기대케 하는 대목이다. 니폰햄 키타야마 코우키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야쿠르트와 홈경기에서 팔 이닝 오 안타 십사 삼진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키타야마는 리그에서의 호조를 교류전까지 이어가는데 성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다만 사 연속 홈등판 이후 원정이긴 한데 금년 원정 돔 구장 투구가 강했다는 점은 주목 요소다. 불펜진 분석. 요미우리 니시다테 유야는 칠 이닝 오 안타 일 실점 첫 선발 등판에 승리가 우연이 아니었음을 증명해냈다. 이후 불펜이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한 점차 경기를 마무리했다. 니폰햄 야마사키 사치야는 육 이닝 오 안타 일 실점 오래간만에 교류전에서 호투를 해냈다. 그러나 직후 등판한 이케다가 일 실점을 허용했고 그게 결승점이 되었다. 타격 분석. 요미우리 야마사카의 이케다 상대로 두 점. 그러나 구 안타 삼 볼넷에 두 점이라면 솔직히 반성 많이 해야 하는 결과물이다. 현재 요미우리 타격이 얼마나 침체되어 있는지를 보여주는 요소일 듯. 니폰햄 니시다테 상대로 단 한 점. 그러나 오 회 초 선취점 얻은 직후 이사 만루에서 키요미야 코타로가 찬스를 이어가지 못한 게 결국 케이오 펀치를 날리지 못한 게 되었고 결과는 역전이었다. 역시 집중타에 의한 득점을 기대하긴 어렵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두 팀 모두 빈말로도 공격력이 좋다고 할 순 없는 편이다. 이번 경기에 나서는 야마사키와 키타가와 모두 쾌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투수다. 이번 경기 역시 불펜에서 승부가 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 승리조의 연투 여부는 이 경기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후반에 강한 니폰햄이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니폰햄 승리. 두 번째 경기, 야쿠르트 대 라쿠텐. 선발 투수 분석. 야쿠르트 페드로 아빌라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니폰햄 원정에서 육 점 이 이닝 육 실점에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빌라는 기복이 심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이 패턴 그리고 홈경기임을 고려한다면 호투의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있다. 라쿠텐 키시 타카유키 삼 승 이 패 사 점 일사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주니치와 홈경기에서 칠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키시는 리그전의 아쉬움을 교류전에서 풀어내고 있는 중이다. 그러나 금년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투수라는 점은 분명한 불안 요소다. 불펜진 분석. 야쿠르트 믿었던 램버트는 사 점 이 이닝 육 안타 오 실점으로 케이오. 주자가 나갔을 때 연속타를 맞은 게 문제였다. 이후 사 점 일 이닝 동안 불펜이 일 실점으로 버티긴 했지만 이미 버스는 떠난 뒤 일 차전과는 다르다. 일 차전과는 라쿠텐 타키나카 료타는 칠 이닝 이 실점 비자책 회투. 실책이 아니었다면 무실점도 가능할 정도였다. 나머지 이 이닝을 후지히라와 노리모토가 마무리. 즉 이번 경기는 노리모토와 후지히라를 쓸 수 없다는 이야기다. 타격 분석.
야쿠르트 타키나카 상대로 오 회 말 두 점을 올린 게 득점의 전부였다. 여덟 개의 안타를 때려내긴 했지만 결정적인 장면을 자주 만들어내지 못한 게 컸다. 역시 홈런이 터지지 않으면 경기가 힘들어지는 건 여전하다. 라쿠텐 램버트를 공략하면서 다섯 점, 그리고 바우만 상대로 한 점, 홈런 없이 집중타로만 좋은 결과물을 만들어냈다. 이번 교류전에서 홈보다 원정 타격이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기세면 이번 경기도 기대할 만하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램버트가 무너졌다. 이 말인 즉슨 이번 경기에서 아빌라 역시 불안하다는 이야기다. 반면 키시는 직전 교류전에서 좋은 투구를 해냈고 전날 타키나카가 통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 키시도 통할 수 있다는 이야기다. 그리고 타선의 힘도 라쿠텐이 더 좋다는 건 부인할 수 없다. 선발에서 앞선 라쿠텐 골든 이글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 대 삼 라쿠텐 승리. 세 번째 경기 요코베이 대 세이부. 선발 투수 분석. 요코베이 아즈마 카츠키가 시즌 칠 승 도전에 나선다. 십 일 오릭스 원정에서 팔 이닝 이 실점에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즈마는 교류전에서도 식지 않는 쾌투를 이어가는 중이다. 홈경기라는 점을 고려한다면 큐에스 플러스 급의 투구는 충분히 이어갈 것이다. 세이부 와타나베 유타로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일 일 한신과 홈경기에서 칠 이닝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와타나베는 최근 여섯 경기 연속 큐에스 플러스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변수가 있다면 그게 다 홈경기고 원정의 와타나베는 물음표가 가득한 투수라는 점이다. 불펜진 분석. 요코베이 안드레 잭슨은 육 이닝 오 안타 이 실점. 원찬스에서 실점을 하긴 했지만 나름대로 나쁘지 않은 투구를 보여주었다. 이후 승리조가 삼 이닝을 완벽히 막아내면서 경기를 마무리. 삼 인방 방어율이 모두 한 점대 초반이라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세이부 스미다 치히로는 오 이닝 칠 안타 삼 실점. 이전과 다르게 위기 상황을 막아내지 못하면서 그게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이후 불펜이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하면서 패배의 쐐기를 받고 말았다. 승리조와 허리의 차이는 크다. 타격 분석. 요코베이 스미다와 타무라 상대로 네 점. 특히 스미다 상대로 연속타를 때려내면서 득점을 올렸다는 점이 디나의 타격감이 올라오고 있음을 증명하는 요소일 것이다. 사노와 마키가 모두 멀티 히트를 때려냈다는 점 역시 반가운 부분이다. 세이부 안드레 잭슨 상대로 터진 야마무라의 두 점 홈런이 득점의 전부였다. 이 회 초 그 홈런 이후 안타는 단 세 개. 한번 가라앉으면 한도 끝도 없이 가라앉는 세이부의 특징이 그대로 나오고 있는 중이다. 이번 경기 역시 반등이 쉽지 않을 듯. 결론을 말씀드리면 역시 잭슨은 잭슨. 그리고 스미다가 무너졌다. 세이부 입장에선 충격이 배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게다가 아즈마는 홈에서 강점을 가지고 있고 교류전의 투구도 좋다는 게 포인트다. 물론 교류전 투구는 와타나베도 좋지만 원정 야외 경기다. 좋지 않은 요소는 다 갖추고 있다. 선발에서 앞선 요코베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요코베이 승리.
다음 경기 분석에 앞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곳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저의 영상의 하단 댓글을 확인해 보시면 카카오톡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 후 손쉽게 입장이 가능합니다. 입장하실 때 코드와 같이 기재되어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누구나 참여 가능하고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돈을 주고 유료 정보를 이용하시는 것보다 저희 멤버방에서 유료 정보와 똑같은 분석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 멤버방에서 제공되는 정보들과 스포츠를 좋아하고 즐길 수 있는 멤버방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함께 떠들고 즐겁게 배팅 라이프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당첨은 장담해드릴 수 없지만 당첨될 확률을 극대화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경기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 주니치 대 오릭스. 선발 투수 분석. 주니치 미우라 미즈키가 시즌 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라쿠텐 원정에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에 투구로 패배를 당한 미우라는 왜 소프트뱅크가 그를 방출시켰는지를 증명하는 중이다. 즉 교류전에서의 미우라는 기대를 걸면 안 된다는 이야기다. 오릭스 타지마 다이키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일일 요코베이와 홈경기에서 칠 점 이 이닝 이 실점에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던 타지마는 교류전 들어서 호투의 페이스가 이어지는 중이다. 원정에서도 큰 변수가 없는 타입임을 고려한다면 교류전의 호투는 이어갈 수 있을 것이다. 불펜진 분석. 주니치 와쿠이 히데아키는 오 이닝 육 안타 삼 실점. 경기 내용은 좋지 않았지만 타자들의 분투로 승리를 가져갈 수 있었다. 이후 불펜이 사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게 포인트. 마츠야마 신야는 정말 육성의 신화로 기억될 수 있는 투수다. 오릭스 믿었던 쿠리 아래는 사 이닝 사 실점 케이오. 보슬러에게 허용한 세 점 홈런이 너무나 컸다. 직후 등판한 야마다 노부요시가 좌타자들을 막지 못하고 이 실점을 하면서 경기는 그대로 끝나버렸다. 야마다가 잘 던졌다면 이야기는 달라졌을지도 모른다. 타격 분석. 주니치 쿠리와 야마다를 공략하면서 보슬러의 세 점 홈런 포함 여섯 점. 오래간만에 몰아치기를 하는 주니치의 모습이 나왔다. 삼 안타를 몰아친 오카바야시 유키는 어느새 타율이 삼백십삼까지 급상승. 아무래도 톱타자보다 세 번이 더 체질일지도 모르겠다. 오릭스 와쿠이 상대로 세 점. 하지만 그 이상의 점수를 뽑아내지 못한 건 아쉬웠고 주니치의 불펜에게는 철저하게 막혀버렸다. 특히 중심 타선의 장타 부재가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좋을 정도. 통구 유마의 페이스 하락은 여러모로 아쉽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전날 경기는 두 번의 찬스를 멋지게 잡아낸 주니치의 승리였다. 쿠리를 공략한 건 분명 반가운 부분. 그러나 주니치는 좌완 상대 문제가 심각한 팀이고 타지마는 교류전에 강점을 가지고 있는 투수다. 반면 미우라는 왜 그가 소프트뱅크에서 방출을 당했는지를 실력으로 증명 중이다. 선발에서 앞선 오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오릭스 승리. 다섯 번째 경기, 한신 대 치바롯데. 선발 투수 한신 이토 마사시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일 군 복귀전이었던 십일 일 세이부 원정에서 칠 점 이 이닝 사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불펜이 승리를 날려버렸던 이토는 여전히 그의 위력이 살아있음을 증명해 보였다. 거기에 원래 홈에서 강했던 투수라는 점 역시 이번 경기에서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다. 치바 롯데 타나카 하루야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칠 일 주니치 원정에서 칠 이닝 사 안타 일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나카는 이번 시즌 한 단계 올라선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고교 이후 코시엔은 오랜만인데 야외 경기 역시 좋은 투수라는 건 시사하는 바가 크다. 불펜진 한신 사이키 히로토는 육 점 이 이닝 삼 실점 육 회까지 완벽했지만 칠 회 초 이 사 이후에 집중타를 얻어맞으면서 삼 실점을 허용하고 말았다. 이후 불펜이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줬지만 타자들의 부진이 결국 패배를 부르고 말았다. 아쉬움이 남을 듯. 치바 롯데 키무라 유토는 사 이닝 일 실점. 그러나 한 타이밍 빠른 투수 교체가 적중하면서 오 이닝 이 안타 무실점으로 불펜이 힘을 냈고 역전의 발판을 만들어냈다. 중간 이 이닝을 잘 막아낸 타카노 슈토는 마당쇠 역할을 잘 해주는 중이다. 타격. 한신 키무라 유토 상대로 삼 회 초 터진 나카노 타쿠무의 적시타로 올린 한 점이 유일한 득점이었다. 다섯 개의 안타와 두 개의 사사구는 침체된 한신의 현실을 보여주는 포인트. 사토 테루아키의 사타수 사삼진은 상당한 적색 신호다. 치바 롯데 육 회까지 사이키의 투구에 이 안타로 막혀있다가 칠 회 초 안타 네 개를 몰아치면서 삼 득점으로 역전. 그리고 그게 결승점이 되었다. 이후에 타격은 부진했지만 확실히 원정에서 집중력이 유지된다는 점은 큰 소득일 것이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한신의 타격이 살아나지 못하고 있다. 전날 중심 타선의 부진은 꽤 치명적인 포인트. 그러나 전날 치바 롯데가 승리했다고는 해도 타선이 좋다는 말을 하기 어려운 것도 엄연한 현실이기도 하다. 양팀의 타선은 막상막하고 선발도 막상막하. 하지만 최근 한신의 불펜은 결정적일 때 흔들리고 있고 이 점이 결국 마무리를 바꿀 것이다. 후반에 강한 치바 롯데 마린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 대 이 치바 롯데 승리. 여섯 번째 경기 히로시마 대 소프트뱅크. 선발 투수 분석. 히로시마 요한 도밍게즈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오월 이십이일 야쿠르트와 홈경기에서 일 이닝 무실점 투구 후 이 군으로 내려갔던 도밍게즈는 조정을 거치고 올라오는 상황이다. 오 이닝은 잘 막아줄 수 있지만 딱 거기까지라는 문제를 해결하느냐가 관건이다. 소프트뱅크 오제키 토모히사가 시즌 오 승에 도전한다. 십이일 요미우리와 홈경기에서 구 이닝 삼 안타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오제키는 최근 두 경기 십육 이닝의 호조가 이어지는 중이다. 다만 홈에 비해 원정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지금의 오제키라면 육에서 칠 이닝은 잘 막을 수 있을 것이다. 불펜진 분석. 히로시마 오세라 다이치는 사 이닝 구 안타 사 실점. 역시 금년 교류전은 오세라에게 있어선 최악의 교류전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다. 그러나 이후 불펜이 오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역전의 발판을 마련해냈다. 타카하시 코우야에겐 정말 기념비적인 승리일 듯. 소프트뱅크 마에다 슈는 사 이닝 이 실점.
역시 원정 야외 경기에 약한 투수임을 증명해냈다. 오오야마가 불을 잘 껐지만 오가타 슈토가 그랜드 슬램을 허용하면서 역전, 거기에 오수나까지 무너지면서 완패를 당했다. 이 후유증을 극복하는 게 중요하다. 타격 분석. 히로시마 소프트뱅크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파비앙의 그랜드 슬램 포함 여덟 점. 전날 경기는 오래간만에 홈에서 강한 히로시마의 특징이 유감없이 발휘된 경기였다. 다만 드러난 건 역시 선발보다 불펜 공략이 포인트라는 것. 소프트뱅크 오세라 다이치를 공략하면서 네 점. 그러나 이후 히로시마의 불펜 상대로 꾸준히 주자를 내보내고도 들여보내질 못했다. 역전 당한 직후부터 타격의 모멘텀이 모두 날아가 버린 게 문제. 콘도 켄스케를 괜히 쉬게 했나 보다. 결론을 말씀드리면 파비앙의 그랜드 슬램은 경기를 완전히 갈라버렸다. 하지만 그 전까지의 전개는 소프트뱅크가 좋았다는 걸 생각해야 하는 부분이다. 즉, 마에다 상대로 막힌 히로시마 타선은 오제키 상대로 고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이야기다. 결국 도밍게즈가 얼마나 해주느냐지만 이닝 소화력 문제가 있고 히로시마는 불펜 허리가 약한 팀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 대 이 소프트뱅크 승리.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추가적인 조합픽과 다양한 경기에 대한 세부적인 분석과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하단의 댓글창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스포츠토토가 처음이신 분들 혹은 적중률이 낮으신 분들께서는 멤버방 적극적으로 추천드리고 멤버방 입장하시면 분석 비교부터 해보시길 바랍니다. 멤버방에 다양한 픽스터 분들이 많이 있으니 도움을 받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며칠 지켜보신 후 마음에 드는 조합픽 탑승하는 방법도 좋을 수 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절대로 운으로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제는 스포츠도 전문 분야가 존재합니다. 오늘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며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